오늘도 여러분의 피셋을 이지하게 이지은입니다. 저희 오늘은 문제 해결, 비교평가 유형의 문제 같이 풀어볼 거고요. 대표 문제부터 보시죠. 대표 문제를 보면 뭐 발문은 A씨가 창의 테마파크에서 운영할 프로그램을 고르래요. 뭐 선지 다섯 개 중에서 비록 여기에 매우 많은 프로그램이 등장하고 있지만 우리는 선지 다섯 개 중에서 뭐 운영할 프로그램 하나만을 골라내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확인할 것은 뭐 언제 이 프로그램, 운영할 프로그램을 어떤 방식으로 고르느냐에 초점을 두어야겠죠. 그랬을 때 뭐 이걸 무슨 사십 점 만점제로 평가를 해서 어디 써 있어요? 일단 뭐 점수가 가장 높을 때 최종 선정해서 운영한다라고 하고 있어요. 점수를 산정하는 방식이 여기 나와 있고 그 점수는 여기 제시되어 있죠. 그럼 확인을 해볼게요. 전문가와 학생은 후보로 선정된 프로그램을 사십 점 만점, 즉 이것과 이것 각각 사십 점 만점이죠. 그랬을 때 점수의 반영 비율은 뭐 삼 대 이라고 알려주고 있어요. 이걸 이렇게 삼 대 이의 비율로 적용해서 합산하고 하나밖에 없는 분야의 프로그램은 삼십 퍼센트, 이 두 개 합산한 것에 뭐 삼십 퍼센트를 가산해서 준대요. 그죠? 그렇다면 뭘 봐야 돼요? 하나밖에 없는 프로그램이 무엇인지를 살펴봐야 하는데 사실 그 전에 먼저 할 수 있는 건 뭐다? 선지 다섯 개가 아닌 프로그램은 소거된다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. 보면 우리가 확인할 것은 연주하는 교실, 연출노트, 그리고 뭐 항공체험 캠프, 스스로 창작, 그리고 창의예술학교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내 손으로 만드는 동물, 그리고 세상을 바꾼 생각들, 역사랑 놀자는 확인하지 않아도 돼요. 여러분이 괜히 확인할 것 같으면 지워버리면 되겠죠. 그쵸? 그리고 또 확인할 것이 뭐예요? 여기서 뭐 두 개 있는 것들 소거하고 두 개 이상 하나만 있는 게 무엇인지, 즉 삼십 퍼센트를 가산점으로 부여받게 될 프로그램은 무엇인지를 살펴보죠. 스스로 창작부터 보면 무용 하나밖에 없죠. 그리고 연주하는 교실 음악 하나밖에 없고요. 그쵸? 그리고 연극도 하나밖에 없고 하나 더 있죠. 진로도 하나밖에 없어요. 그쵸? 이 지금 선지 다섯 개 중에 가산점을 받지 않는 것은 뭐 미술, 창의예술학교 이것 하나뿐이라는 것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럼 나머지는 삼십 퍼센트 받겠죠. 근데 이때 계산 여러분 이렇게 하실 건가요? 삼십칠 곱하기 삼 더하기 이십오 곱하기 이 하고 여기에 일 점 삼.
여러분, 우리 뭐? 이 문제 절대값 구하는 게 아니라 점수 합산했을 때 그냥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가장 높기만 하면 돼요. 그게 몇 점인지는 물어보고 있지 않아요. 그럼 저랑 수업을 들었거나 우리 이제 앞으로 자주 사용하게 될 방식은 무엇이다? 점수가 가장 낮은 사람의 점수를 영 점으로 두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삼십 점을 맞은 전문가 점수에서 항공체험 캠프에 삼십 점을 영 점으로 둔다라면 어차피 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방식이 뭐예요? 공통된 계산을 생략하는 거죠. 여러분은 이런 과정에서도 그걸 사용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 그랬을 때 뭐 창의예술학교는 십 점, 그리고 연출노트는 이 점, 뭐 연주하는 교실은 사 점, 그리고 스스로 창작은 칠 점이 되겠죠. 그랬을 때 뭐 학생 점수도 마찬가지로 둘 수 있어요. 학생 점수는 이십오 점을 영 점으로 둔다면 삼십사 점은 구 점, 삼십 점 오 점, 삼십오 점 십 점이 되겠죠. 그렇다면 우리는 이 점수대로 계산해도 되지 않나요? 그쵸? 이 계산을 할 필요가 없었죠. 여러분들이 단 한 번만 이해해 보시면 돼요. 제가 해설에도 굉장히 자세하게 넣어놨지만 여러분들이 이 값 숫자로라도 풀어서 써보면 돼요. 예를 들어 사십을 삼십 더하기 십 곱하기 삼 이렇게 풀어서 써보고 왜 비교를 했을 때 같은 이 과정 소거하는 걸 할 수 있었는지 한 번만 직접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의 전략이 될 수 있어요. 그쵸? 그래서 지금 모른 건 당연히 괜찮죠. 그쵸? 그랬을 때 그 점 생각하고 우리 계산을 해본다면 뭐 전문가 점수랑 계산해 볼게요. 삼, 칠, 이십일이죠. 그리고 뭐 사, 삼, 십이, 이, 구, 십팔, 뭐 삼십, 이, 삼, 육, 이, 오, 십, 십육. 그쵸? 그리고 십삼, 삼십, 그러니까 여기 삼십, 그리고 여기 영, 그리고 이십. 그랬을 때 일단 뭐 가산점을 받지 않는 것과 받는 것, 얘는 안 받고요. 나머지는 모두 얼마? 삼십 퍼센트의 가산점을 받아요. 그렇다면 일단 가장 높은 애가 원래 두 개였는데 그 중에서 가산점을 받는 아이의 점수가, 프로그램의 점수가 당연히 더 높겠죠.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? 연주하는 교실이 어, 뭐 운영할 프로그램으로 최종 선정되겠죠.
여러분 계산 절대 어렵게 할 필요 없고요. 당연히 여러분 중간값을 잡아도 괜찮아요. 예를 들어서 학생 점수 삼십 점을 영 점으로 두고 이십오 점을 마이너스 오 점으로 두어도 괜찮아요. 여러분들이 그건 숫자 위아래로 십의 자리가 넘어가 버리면 중간값을 잡는 것이 용이하죠. 그쵸? 최대한 한 자릿수 계산으로 바꿔야 계산이 편리할 거니까요. 그래서 그 점 한번 고민해 보시고 직접 이걸 여러분의 풀이로 만들어갈 수 있으면 가장 좋겠죠. 그럼 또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죠. 우리 이번에 살펴볼 문제는 칠십육 번 문제고요. 발문부터 보시면 다섯 명이 지원을 했는데 그때 이 비학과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통과한 이라는 제한을 주죠. 통과한 지원자 중에서 학교생활기록부의 전학년 평균 등급 최상위자 누구? 한 명을 선발할 예정이래요. 그랬을 때 뭐 학교 생활기록부 반영 교과 국영수 주고 있고요. 그랬을 때 저 최상위자 한 명 선발될 수 있는 사람 누구인가를 물어보고 있는 문제죠. 그래서 선지는 사람이 다섯 명 배치되고 있고 그 다섯 명의 생활기록부와 수능 등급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 나와 있어요. 그럼 우리 발문을 봤다면 뭐 일단 복잡한 계산하기 전에 절대 최저기준 통과하지 못해서 선발 대상 자체가 되지 않는 사람이 있는지 우리 비교평가 유형은 뭐 제외 대상이 있는지를 일 순위로 확인해야죠. 봤더니 수능 최저 등급이 뭐예요? 최저 기준이 뭐예요? 일단 여기 수능 등급에서 상위 세 개, 총 네 개 영역이 제시되고 있는데 그중 잘 본 거 세 개를 골랐을 때 그 세 개의 평균이 이 등급 뭐 이내인 경우에만 학력 기준을 최저 통과한대요. 여러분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나는 나눗셈이 싫어 싶으면 뭐 상위 세 개 영역의 합이 육 이내이면 되겠죠. 그렇다면 갑을병정무 확인해 볼게요. 일단 갑부터 보면 가장 낮은 사탐 오 등급 빼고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이는 이미 어떻게 돼요? 이미 칠이죠. 육을 벗어났죠. 그렇기 때문에 갑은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어요. 을 봤더니 뭐 사 빼도 오죠. 그리고 병을 봤더니 사 제일 낮은 거 술이나 사탐 중에 하나 빼더라도 뭐 남은 걸로 합하면 칠이 돼요. 그러니까 병도 될 수 없죠. 그리고 정 뭐 삼, 그리고 무 얼마 딱 육이에요. 육도 삼으로 나누면 평균 이 등급 이내 맞죠? 이내라는 건 우리 포함해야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확인할 것은 을, 정, 무예요. 그랬을 때 굉장히 복잡한 계산을 해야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뭐다?
우리 절대 계산이 복잡하게 주면 줄수록 그 계산은 분명히 축소할 수 있고 간소화할 수 있는 내용이 담겨져 있을 거예요. 우리 이 식을 들여다보면 무엇을 알 수 있죠? 이 식 영 점 육 곱하기 육십 분의 n교과를 해야 된다라는 건 사실 풀어서 생각해보면 뭐 영 점 육은 우리 십분의 육이고요. 여기다가 육십 분의 n교과를 하래요. 뭐 이거 육이라는 숫자 나누고 곱하고 굳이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었죠. 약분되니까 뭐 백분의 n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우리 뭐 n에서 자릿수만 두 개 땡겨주면 된다라는 거예요. 하지만 그때 일 점 이에서 그 수를 빼야 하는데 각주가 존재하고 있죠. 뭐 만약 n 교과가 육십 이상이면 뭐 보정계수는 그냥 영 점 육이래요. 여러분이 놓칠 것 같으면 각주부터 정리해요. 우리가 확인할 것은 을, 누구, 정, 무 중에 이수 단위의 합, 여기를 확인하면 되겠죠. 그쵸? 그러니까 n 교과, 그리고 여러분 이거 계산할 때 반영교과의 수, 우리 전학년 평균 등급 나중에 최종적으로 계산할 때 어차피 반영교과는 세 명 모두 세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 요거는 곱하기 사, 나누기 삼 할 필요 없죠. 그러니까 우리는 뭐 요 분자값만을 확인하고 싶은 건데 그때 여기 식이 있었고 이 식에서 각주 주의해서 확인한다면 육십 이상인 거 뭐 있어요? 여기 무의 국어 팔십이고요. 그리고 영어, 을의 영어가 육십, 그리고 정의 수학이 육십이에요. 이때 보정계수는 그냥 고정적으로 얼마? 영 점 육으로 하기로 약속한대요. 그쵸? 그 점 생각해 볼 수 있고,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구해요? 을의 국어부터 보면 뭐 자릿수 두 개 땡겨요. 영 점 사. 그걸 어디서 빼요? 일 점 이. 그렇기 때문에 영 점 팔이겠죠. 그쵸? 그리고 여기는 영 점 구겠죠. 그리고 정 보면 영 점 구 똑같아요. 그리고 여기 영어 확인하면 영 점 팔. 그쵸? 그리고 무 보면 영어 영 점 칠이고요. 여긴 딱 일이죠. 여기까지 왔다면 이제 여러분들 계산할 걸 한번 보시면 일 점 이 곱하기 영 점 팔 더하기 일 곱하기 영 점 육 더하기 이 곱하기 영 점 구. 와, 나머지를 이렇게 계산해서 다 비교해야 하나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여러분 뭐 우린 언제나 계산을 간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떠올려 봐야 돼요. 하지만 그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면 당연히 여러분들 능력 내의 계산이니까 하셔도 괜찮지만 잠깐 우리 거리를 두고 딱 바라보면 무엇을 알 수 있냐면요. 우리 일단 을과 정, 우리 이 셋 중에 가장 높은 사람을 찾고 싶은 건데 무엇이 최상이어야 해요? 등급이 최상이라는 건 주의해야 되는 게 뭐죠? 왜 아까 학력 기준도 등급이 몇 이내여야 한다라고 했어요? 등급은 뭐 높으면 높을수록 상위라는 건데 그 높다라는 건 등급의 수는 작아질수록 좋다는 거예요. 분명히 다 풀고 그거 놓친 분들 계셨을 텐데 최상위 등급자는 뭐 등급이 작은 사람이라는 거 주의해야겠죠? 그 점 놓치면 안 되고, 그럼 우리는 결국 이거 합해서 곱하고 합한 값을 비교해서 그 값이 가장 작은 사람을 골라내고 싶은 거예요. 그랬을 때 알 수 있는 건 뭐 우리는 복잡한 거 영 점 팔, 영 점 육, 영 점 구를 곱해야 하는데 여러분 보시면 정도 순서는 다르지만 무엇을 곱해요? 영 점 팔, 영 점 구, 영 점 육을 곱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렇다면 영 점 팔끼리 비교하고 영 점 육끼리 비교하고 영 점 구끼리 비교해도 되는데 그때 어떻게 돼요? 하나씩 비교해 봤을 때 영 점 팔끼리 비교해도 일 점 이 곱하기 영 점 팔, 일 점 오 곱하기 영 점 팔 비교하면 당연히 일 점 오 곱하기 영 점 팔이 크겠죠. 사실 엄밀히 따지면 얼만큼? 영 점 삼 곱하기 영 점 팔만큼. 그리고 뭐예요? 영 점 육 곱해지는 숫자를 비교해보면 일 곱하기 영 점 육, 일 점 이 곱하기 영 점 육. 여기도 누가 커요? 정이 크겠죠. 근데 영 점 구가 곱해지는 숫자는 이예요. 누구? 을과 정 모두. 그러니까 이건 둘의 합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죠. 즉 뭐다? 이거 이렇게 눈으로 비교만 해도 계산 덧셈하고 곱셈하지 않아도 을과 정을 비교하면 을이 그 값이 더 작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은 최상위 후보자에서 탈락했어요. 그럼 우리는 을과 무만을 비교하면 돼요. 여기까지 왔다면 실수를 유발할 것 같다면 계산을 하셔도 되지만 사실 여러분 이것도 계산을 단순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여러분 여기서 보면 잘 안 보이실까 봐 제가 풀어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을은 일 점 이 곱하기 영 점 팔과 뭐 일 곱하기 영 점 육과 그리고 몇이에요? 이 곱하기 영 점 구죠.
이게 을의 점수라는 것을 알아요. 그리고 누구? 무의 점수를 확인해 본다면 이 곱하기 영 점 육, 그리고 일 곱하기 영 점 칠, 그리고 일 점 오 곱하기 일이에요. 그쵸? 일 점 오 곱하기 일. 저는 이걸 어떻게 풀어내고 싶냐면 일단 이거 어떻게 합하면 좋은지 생각해보면 일 점 오, 일, 이를 곱하지만 엄밀히 순서를 바꿔보면 무엇을 알 수 있냐면요. 여러분, 요거 그냥 둘 다 일 곱하기 이 점 이로 확인해도 되지 않나요? 그쵸? 여러분들 일을 곱하는 건 수치 굉장히 단순하고 여러분 꼭 앞에 곱해진 수끼리 묶을 필요 없었잖아요. 여기 두 번째 항에도 일이 들어가고 마지막 항에도 일이 들어간다면 그 일로 숫자를 묶어버릴 수 있겠죠. 그래서 사실 여기까지 왔을 때 이 숫자도 일 곱하기로 바꾸셔도 괜찮고요. 이걸 일 곱하기 일 점 이로 바꿔도 괜찮겠죠. 그쵸? 이 정도 계산은 어렵지 않잖아요. 위의 숫자를 확인해 본다라면 무엇을 알 수 있냐? 일단 이거끼리 비교도 되어 보이고요. 그쵸? 얘를 굳이 어렵게 바꾸지 않아도 일 점 이가 곱해지는 거 우리 요거랑 요걸 통해서 비교할 수 있고 나머지 숫자는 뭐예요? 일 곱하기 영 점 육, 이 곱하기 영 점 구는 밑에 있는 수치랑 비교를 하고 싶다면 뭐 일로 묶으면 돼요. 어떻게? 일 곱하기 영 점 육은 그대로 놔둬도 옆에는 일 곱하기 일 점 팔로 바꾸면 되겠죠. 제가 하는 과정이 무엇인지 보이시나요? 지금 이를 일 곱하기 일 점 이로 그죠? 바꾼 과정과 이 곱하기 영 점 구를 일 곱하기 일 점 팔로 바꾼 과정, 그쵸? 이건 지금 이 계산 자체가 그리 어렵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뭔가 효율적인 방법인가 의문이 들 수 있지만 구, 구해야 되고 곱해야 되는 값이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이렇게 숫자를 여러분이 마음껏 조합하고 분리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되는 거죠. 이건 자료 해석에서도 우리한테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죠. 그렇다면 알 수 있는 건 이건 일 곱하기 이 점 사예요. 그쵸? 그렇다면 우리는 뭐 여기 비교해보면 얼마? 영 점 이 곱하기 일 점 이만큼 누가 커요? 여기 무가 크고요. 이쪽 비교해본다면 일 곱하기 영 점 이만큼 누가 커요? 을이 커요. 그러니까 영 점 이에 곱해지는 숫자 여기가 크죠. 그러니까 누가 숫자가 더 커요? 을보다 누구? 무가 그 합한 값이 더 크겠죠. 그러니까 우리는 뭐? 최상위 등급은 등급합이 작은 사람. 즉 정답은 을이 되겠죠.
그쵸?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점 확인하시고 계산 제가 임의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우리 계산 빨리빨리 해도 절대 어렵지 않아요. 여러분 이 곱하기 영 점 육 바로 곱해도 우리 일 점인 거 그냥도 알 수 있고 영 점 칠이고 이것도 이것도 그냥 일 점 오잖아요. 이거 그냥 더해도 어려울 건 절대 없는데 여러분이 한 번쯤 숫자라는 건 이렇게 얼마든지 여러분이 바꾸고 분리하고 더하고 빼고 공통된 계산 생략하고 이런 것들 여러분이 자유롭게 해나갈 수 있다라는 거 한번 이 문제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었던 거죠. 그래서 하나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 우리 시간이 좀 들여서 시간을 이런 얘기를 했던 거고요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방법으로 또 잘 푸셨겠죠. 그럼 우리 또 비교평가 유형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다음 유형에서 또 더 많은 문제 살펴보도록 하죠.